브이아이피 녹용 홍삼 쌍화탕입니다.
네. 네.
네.
감동입니다. 처음부터.
아, 예, 귀빈, 귀빈이십니다.
완전 감동. <laughs> 네, 네.
<laughs> 귀빈께.
이거 모시고 오면 최고네.
예, 귀빈께 드리는.
예, 우리 주호덕 박사님께서
네.
네.
지금 더쌍화 사당점을 방문하셔서 지금 어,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제가 이건 종로 강남 한의원에서 운영하는 쌍화탕, 더 쌍화 커피고요.
네. 네. 네.
이거는 녹용 홍삼 보약죽입니다.
녹용 홍삼. 이거, 이걸 먼저 먹어야 되겠네요.
예. 네, 이걸로 속을 따뜻하게 해드리고요.
예. 예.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여기는 피자예요.
네. 피자. 예.
피자 따뜻할 때 드시고요.
아, 순, 순서대로.
네네.
이렇게.
예. 그 다음 뚜껑을 열면은 여기 새싹쌈이 들어있어요.
예. 예. 우와, 새싹 쌍가이 들어있어요?
예. 그러면 이 새싹쌈을 먼저 드세요. 예.
예.
그 다음에 차를 드시면서 용암과 맷집꿀과 또 아무 다시 야채 샐러드.
예. 예. 우와. 이거 한 오만 원은 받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기본이.
예. 그렇게 드시고요.
우와, 진짜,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시식용으로 드리는 건데요.
이거도 줘요?
네, 유중의 산화. 이거는 남, 남성분들 기력에 도움이 되는 황제환.
우와. 황제한.
이건 기력에 좋고 정력에 좋은 거.
예, 예, 예.
예, 황제한.
어, 이건 이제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자들.
여자들.
어, 숙취해소나 간해독에 좋은.
예. 와, 이거 대박이네. 완전 대박이네.
그다음에
가성비 최고.
네.
<laughs> 이거 최고 대박이가 확신.
오늘 이렇게 드시면 말씀 나누십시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와. 대박입니다. 대박.
드시고 있다 마무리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주호덕 박사님.
네.
자, 우리 더쌍화 사당점에 오셔서 브이아이피 예, 녹용 홍삼 만 원짜리 최고 비싼 걸 드셨는데 어, 소감 한 말씀 말씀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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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이렇게 그 브이아이피 차, 찻잔하고 세트가 나왔는데요.
네.
처음에 딱 감동을 먹었습니다.
음, 음, 음.
어, 최고로 예우해주는 이, 이 찻잔 세트에 먼저 감동을 받았고요.
네. 네, 네.
두 번째는 피자, 그리고 또 여기 꿀, 그리고 여기 홍삼, 그리고 또 여기 그 야채 다과, 그리고 여기에 또 그 선물, 그리고 황제환, 그리고 여기에 또 저기 그 새싹삼, 그리고 여기에 또 아주 보약이 녹, 녹용이 녹아 있는데 이거를 마시면서 가성비 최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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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네. 음, 음.
이거는 이 <laughs> 그 귀하신 분들이 전부 찾을 것 같아요. 아주 대박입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대박. 한 오만 원 받아도 부족하지 않는 이 제품을 만 원에 이렇게 서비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번창하시고 대박 나기를 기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원래 기운이 넘치고 큰 인물인 우리 주호덕 박사님께서 이게 첫날부터 와가지고 축복이어서 우리 더쌍화 이 사당점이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김도연 어, 대표님, 어, 칭찬대학교 총괄본부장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박 화이팅입니다.
네, 네.